네. <clears throat> 일단 이런 귀한 역할을 맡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우선 하나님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저를 이렇게 믿어주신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과 또 배우들 그리고 신춘수 대표님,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말 함께 하고 싶었던 이 동료 선후배 배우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많은 기대와 이렇게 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만큼 많이 떨리기도 하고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요. 이제 또 그만큼 이제 이 드라큘라 이야기를 관객 여러분들께 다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이야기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정한 형님이랑 저랑 옛날에 4년 전에 작품을 같이 하고 이번에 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같은 역할로 이렇게 또 만나게 됐는데 정말 감회가 새롭고 정한 형님이 또 이렇게 저희 팀 안에서 아빠처럼 <laughs> 저희 팀 분위기를 잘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마음 편하게 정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준수 군도 너무나도 이제 저 많이 도와줬고 저는 정말 잘 차려진 밥상에 정말 숟가락만 <laughs> 잘 올렸습니다. 네, 첫 곡 아직 안 올렸는데 첫 곡 최선을 다해서 큰 감동으로 또 관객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.